오늘 말씀은 창세기 7장 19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노아의 가족들과 짐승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고 드디어 홍수가 시작되었습니다. 40일 동안 비가 내려 150일을 땅에 넘쳤습니다. 결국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방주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었습니다. 은혜의 도구였고 생명의 통로였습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구원의 수단이 없어서 멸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원받을 수 있는 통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초청을 거부했기 때문에 멸망한 것입니다. 노아가 그 긴 세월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사람들을 초청했겠지만 그것을 거부하다가 심판을 당한 것입니다. 물이 점점 차오르기 시작했을 때 사람들은 처음에는 집의 높은 곳으로 올랐다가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언덕 위로 올라갔을 것이고, 그것도 여의치 않자 아예 산으로 올라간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산처럼 보이는 물질, 명예, 권력, 세속적 가치관 등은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기 시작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됩니다.
성경은 심판이 또 남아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의 심판은 이보다 더 혹독할 것입니다. 그 어떤 곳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피할 곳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다른 방법으로 피할 곳을 마련하려는 그 어떤 계획도 성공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날 피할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